안녕하세요. 달려라 치킨입니다. 오늘은 일본 다이소에서 산 것 몇 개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대부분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천 원 정도 하고요. 많이 샀었는데 만드는 것과 관련 있는 몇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비즈예요. 액세서리 만들 때 폴리머 클레이랑 같이 사용하려고 샀어요. 그리고 글루 스틱이에요. 집에 글루가 아이보리색밖에 없어서 투명색으로 하나 샀답니다. 한국에서 파는 글루는 길쭉한데 여긴 되게 아담하네요. 이건 점토예요. 엄청 많이 걸려 있었고 분홍색이 예뻐서 하나 샀는데 한국 와서 보니까 이거로 슬라임을 많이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이건 가죽이에요. 여러 가지 색이 있는데 나머지 색은 다 집에 있어서 두 가지만 샀어요. 두께가 얇아서 미니어쳐 만들 때 좋겠더라고요. 가방이나 소파나 가죽으로 만드는 거에 잘 쓰일 듯해요. 그리고 별 모양 프레임이에요. 목걸이로 만들면 예쁠 것 같아요. 이건 보석 모양 몰드예요. 이거로 레진 주얼리 만들면 엄청 예쁘겠더라고요. 이런 몰드는 처음 봤고 거기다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천 원이어서 고민도 없이 바로 샀답니다. 두께는 두껍지 않고 쉽게 휘어졌어요. 뒤엔 사용법인데 안 봐도 알 것 같더군요. 똑같은 건데 레이스 형태 몰드예요. 그리고 이건 레진아트 할 때 프레임 고정시키는 판이에요. 원래 테이프로 하는데 이건 어떤지 궁금해서 하나 사봤어요. 아까 별 모양 프레임으로 테스트 해봤는데 잘 붙긴 하는데 테이프처럼 딱 붙는 건 아니었어요. 그리고 이건 체인인데 목걸이 줄이나 다른 거로도 쓸 것 같아서 샀는데 뒤에 거는 게 없어서 목걸이로 사용하려면 다른 게 필요해요. 이건 후가이라네요. 인형옷 만들 때 똑딱이 단추 말고 이거로 써도 될 것 같아서 샀어요. 두 가지 크기로 있었고 이런 식으로 걸어서 사용하는 거예요. 찍찍이에요. 벨크로라고 하죠. 전에 필요해서 찾았는데 안 보여서 하나 샀답니다. 그리고 너무나 귀여워서 충동 구매해버린 스티커예요. 강아지랑 고양이 스티커인데 오리를 키우는 입장에서 지나칠 수 없더군요. 어딘가 쓰이겠지 하면서 샀답니다. 그렇게 산 스티커가 엄청 많은데 은근히 쓰여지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끈이 필요해서 하나 샀어요. 이벤트나 선물할 때 쓴다고 많이 써버려서 적당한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레이스 모양 스티커랍니다. 어디 꾸밀 때 쓴다면 예쁠 듯해요. 백오십 센티미터 길이라 넉넉하게 쓰이겠더군요. 이건 네일 아트용 붓인데 적당히 얇아서 baby doll repainting 할 때 쓰면 좋겠더라고요. 가격도 저렴해서 붓 망가지면 새 거 쓰고. 이건 다이어리 꾸밀 때 쓰는 테이프인데요. 충동 구매로 산 것 같아요. 왜 산 거지?
그리고 어렸을 때 추억을 떠올리면서 산 풍선 부는 거예요. 불면서 놀려고 했는데 부는 것도 쉽지 않고 촬영할 때 한번 쓰고 어디 뒀는지 까먹었네요. <laughs> 역시 충동구매 이입니다. 그리고 충동구매 삼, 사, 오, 육이네요. 색종이에요. 예쁜 색종이나 신기한 색종이가 있으면 한국이든 일본이든 다 사는 듯해요. 이건 노을 지고 있는 하늘 느낌도 나고 예쁘네요. 그리고 다이소에 인형이 있더라고요. 그 인형에 맞는 옷인데 집에 있는 리리에게 입히려고 하나 샀어요. 눈대중으로 봤을 때 맞겠다 싶어서 샀는데 입혀보니 안 맞더라고요. <laughs> 치마도 접혀 있어서 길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몰랐는데 역시 입혀보니 짧더군요. 손 뺄 수 있는 구멍도 없었어요. 그리고 만드는 것과 관련 없는 건데 너무 맛있어서 추천해요. 시리얼인데 두 개에 백 엔으로 팔고 있더라고요. 안에 여러 곡물이랑 건조된 과일이 들어있고요. 양도 은근히 많았어요. 많다고 해도 한 끼로 먹으려면 한 봉지 다 먹어야 해요. 집에 있는 말린 딸기를 넣어서 함께 먹었어요. 시리얼 안에 있는 딸기랑 비교하니 집에 있는 딸기가 불량식품 느낌이네요. 우유를 부어서 먹으면 짱 맛있어요. 그리고 여덟 개인가 붙어서 백 엔이었던 푸딩이에요. 젤리 같은 건데 진짜 푸딩 맛이 나요. 이것도 맛있어서 추천하는데 처음에 먹었을 땐 되게 맛있었는데 세 개 먹으니 질리더군요. 이거 말고 마트에 파는 녹차 푸딩이 정말 맛있었어요. 그리고 하카타역 옆에 요도바시 카메라라는 매장이 있는데 전자제품 위주로 파는 곳이었어요. 근데 여기에 장난감 매장이 크게 있다고 해서 구경 갔는데 삼 층인가 사 층인가 올라가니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장난감 매장이 있더라고요. 열심히 구경하느라 영상은 못 찍었는데 꾸미기나 만들기 할 수 있는 장난감부터 프라모델까지 진짜 엄청나게 많았어요. 거기서 사온 거랍니다. 산 것 중에 가장 저렴한 면봉이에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사, 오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두 가지 종류로 있는데 일반 면봉보다 작고 솜이 잘 일어나지 않고 탄탄했어요. 그리고 손바닥보다 작은 인형이에요. 산 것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거랍니다. 일단 꾸밀 수 있는 게 많아서 좋았어요. 일단 꾸밀 수 있는 게 많아서 좋았어요. 메이크업부터 머리, 옷, 신발 전부 만들면 재밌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십이분의 일 사이즈고 이 인형을 기준으로 미니어쳐 만들면 딱이겠더군요. 그리고 관절마다 다 움직여서 여러 자세를 취할 수 있고 자립도 가능해요. 묵찌빠 할 수 있게 손파츠도 있었어요. 셀카 찍는 포즈도 한번 해보고요.
진짜 놀라웠던 게 손톱도 표현되어 있더라고요. 이 인형 꾸미는 건 달려라치킨 채널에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리카 인형도 데리고 왔답니다. 가격 보고 깜놀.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삼만 오천 원 정도 하는 인형이에요. 구성품은 거치대와 가방, 구두, 입고 있는 옷이 끝이었어요. 별 기대 안 했는데 가방 퀄리티가 좋더군요. 신발도 진짜 가죽 신발 같은 느낌이. 옷 퀄리티도 좋았어요. 인형 팔은 그냥 위아래로만 움직이고 팔꿈치가 안 접어지는데 발은 구부려지더라고요. 이 리카짱도 달려라치킨 채널에서 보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보여드렸던 것들로 꾸미고 만드는 모습은 달려라치킨 채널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안녕!